알로하, 안녕하십니까. 저는 훌릴리라는 업체로 이번에 또 카페쇼를 참가하게 됐고요. 카페쇼는 이번으로 6번째, 6회째 계속 참가하고 있습니다. 훌릴리는 커피를 생두를 수입하고 원두도 납품하는 업체고요. 한국에서 코나 커피로는 그래도 나름 자리를 잘 잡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은 이제 하와이 코나 커피뿐만이 아니라 예멘의 좋은 커피, 뭐 자메이카 블루마운틴 커피, 또 파나마의 좋은 커피, 좀 이게 클래식하지만 좀 유명한 커피들도 사용하고 있고요. 지금은 또 그 밖에 다른 나라에서 또 좋은 파트너들과 협업해서 뭐 콜롬비아, 그리고 에티오피아, 뭐 잠비아, 과테말라 지역에 연연하지 않고 특히 아시아 쪽에서 뭐 태국 커피 등, 그래서 한국에서 아마 희소성 있고 그런 스토리 있는 커피 수입하는 업체로는 그래도 나름 좀 자부심 있다고 생각하고요. 그리고 특히 훌릴리 커피의 특징은 모든 생두를 항공으로 수입하고 있습니다. 예, 원가가 좀 더 들더라도 그러니까 최고의 제품을 최고로 신선한 상태로 공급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고 있고요. 또 한 가지 하와이에서 100% 마카다미아 넛과 그리고 여기 오늘 갖고 왔는데요. 이게 초콜릿처럼 보이지만 커피를 가지고 초콜릿처럼 만든 제품이거든요. 그래서 이런 좀 특이하고 독특한 제품들 많이 있으니까 부스에 올라오셔서 많이 또 시음해 보시고 경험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또 자세한 내용은 여기 밑에 나가는 이메일 주소로 문의해 주시면 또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